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조원쌤입니다. 음, 네, 접니다. 저라고요. 네, 오늘은 우리가 어, 음, 유음화를 한번 배워볼 건데요, 그죠? 자, 이제 유음화는 일단 교체였고 기억을 하자면 우리가 뭘 기억해? 어, 유음을 기억해야 되겠다, 그죠? 근데 유음은 리을이죠. 리을 하나예요. 다른 것까지 기억할 필요 없이 어, 리음 하나만 기억하면 된다라는 거. 자, 유음에 뭐가 있냐 해서 적어 보면 이렇게 니은 플러스 리을이 리을이다. 또 리을 플러스 니은은 리을이다. 이렇게 알 수 있죠. 쉽죠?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고 뭐 예시를 굳이 적자면 신라 뭐 음 그리고 어, 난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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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순서대로 제가 일단 한 다음에 어, 아예 설명을 하는 게 낫겠죠? 네, 신라가 어, 신라입니다. 그죠? 신라. 그리고 난로가 난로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어, 그런데 이제 뭐 굳이 이렇게 보자면 리을이 니은을 이렇게, 그쵸? 거꾸로 해서 리을로 변합니다. 여러분들의 발음이 뭐 이렇다는 거죠. 그럼 거꾸로 이제 두 번째 뭐 칼날 이렇게 있고, 그죠? 또 발음하면은 칼날 이렇게 되네요. 그쵸? 음. 또 뭐 있지? 음. 음, 뭐 줄넘기? 어, 줄넘기 되겠죠? 그죠? 줄넘기도 줄넘기니까, 그죠? 그래서 줄넘에서 여기서 이제 리을이 된다라는 거. 끼가 되는 건 뭐 아마 된소리 되기지 않을까 싶은데, 어, 그 정도면 됐습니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그쵸? 리을이 니은에 영향을 주는 순서 방향이 이렇다는 거죠. 별로 어렵지 않죠. 니은은 치조음이죠, 아마. 그쵸? 그래서 여기 여러분 윗잇몸에서 나는, 어, 그렇고. 리을도 치조음이에요. 그러니까, 어, 조음 방법이 변했다는 건데, 조음 위치는 변하지 않고요. 그쵸? 조음 방법만 변한다라는 거예요. 음. 뭐 더 할 게 있나? 아, 뭐 그래서 이렇게 물난리, 그죠? 물난리가 여러분들 한국 발음에서 이미 벗어났죠. 물난리 이렇게 되잖아요. 물난리. 자, 이거는 그래서 이게 두 개 다 들어갔다라는 건데, 이렇게 하나는 거, 순서대로, 하나는 거꾸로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쉽죠? 두 개 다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음, 음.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보고, 어, 평소에 쓰는 말 중에 이런 말은 어떨까요? 원룸인데 이게 우리가 또 영어고 원룸이냐 혹은 어, 월룸이냐, 어, 이런 거라든지, 그치? 어, 원룸이냐. <clears throat> 그리고 여러분들 또 라면 먹으면 난 이거 모르겠네, 그죠? 어, 라면 먹으면 신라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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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라면이, 그죠?
또 이제 누구 중에는 신라면이라고 발음을 하고 또, 어, 신라면이라고 발음을 하죠. 여러분들 라면 먹으면 많이 뭐 신나시길 바랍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음, 이건 그냥 여러분들 알아두세요. 네, 됐어요. 그냥. 네, 지워요. 그냥 유음화 하는 게 낫죠. 네. 뭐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어, 뭐 굳이, 굳이 뭐 더 하자면 유음화가 리을이니까, 어, 이게 영어로 하면은 R이랑 L인데, 어, 비음화랑 비음이랑 헷갈리지 말라는 거예요. 네. 요 정도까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딱히 유음화는 뭐 더 할 게 없으니까. 어, 뭐 다음에 또 뭐 하면 되지? 구개음화 하죠 뭐.